안녕하세요. 오늘은 더블유에스캐드의 핵심 기능 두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심볼과 부품 배치, 그리고 인터럽트 지점 연결과 페이지 관리 기능입니다.
더블유에스캐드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표준 심볼을 제공합니다. 특히 국제표준인 아이이씨 팔일삼사육 기준의 심볼을 사용하여 설계의 정확성과 일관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각 회사에 맞게 심볼 라이브러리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아직 부품이 준비되어 있지 않아도 도면 작업을 우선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심볼을 우선 배치하고 차후에 부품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심볼만 있고 부품을 지정하지 않아도 심볼로 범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심볼을 배치하면 자동으로 연결선이 생성되고 시스템이 자동으로 넘버링을 해주기 때문에 번거로운 작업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차후에 한꺼번에 넘버링을 갱신할 수 있습니다.
부품 라이브러리가 있다면 부품 배치 기능은 더욱 편리합니다. 프로젝트별 또는 사용자별로 부품 데이터를 생성하여 자주 사용하는 부품을 빠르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부품 번호, 제조사, 특성 등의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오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기존에 배치된 부품을 복제할 때에도 자동 넘버링과 부품 정보가 복사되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부품 번호는 새롭게 정의되어 중복 염려가 없습니다.
다음은 인터럽트 지점 연결 기능입니다. 인터럽트 지점은 회로도에서 전기 신호가 연결되는 지점을 나타내는데 이 지점들을 정확하게 연결하는 것은 설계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더블유에스캐드는 인터럽트 지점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연결해주는 기능을 제공하여 작업의 정확성을 보장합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지 관리 기능입니다. 설계 도면이 복잡해질수록 페이지를 추가하거나 삭제해야 할 필요가 생깁니다. 더블유에스캐드는 페이지를 쉽게 추가, 삭제, 재넘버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여 설계 도면의 구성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더블유에스캐드의 핵심 기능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심볼과 부품 배치 기능을 통해 설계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인터럽트 지점 연결과 페이지 관리 기능을 통해 설계 도면의 정확성과 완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더블유에스캐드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여 설계 작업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